비바 힘차게, me 나를, 비바미 나를 힘차게. 안녕하세요, 비바미 홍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신발의 새로운 용도, 즉 드라이빙 슈즈로서의 비바미를 소개하겠습니다. 보통 운전을 할 때 여성분들은 하이힐을 신거나 슬리퍼를 신거나 아니면 높은, 뒤꿈 높은 구두를 신고 하죠. 그런데 이런 하이퍼나 하이, 하이힐이나 슬리퍼를 신었을 때 제동거리를 보면은 음주운전 했을 때와 수치와 비슷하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만큼 반응 속도가 느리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정상적인 신발을 신었을 때보다 한 사 미터 내지 오 미터 정도가 느려진다는 거예요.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렸을 때. 그래서 운전 중 하이힐이나 슬리퍼가 위험한 이유는 신발의 고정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어디든가 딱 부저, 어, 발 뒤꿈치를 딱 고정시켜서 운전한다든가 아니면 페달 위에다 신발을 놓고 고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고정이 부족하다는 거죠. 운전 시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왔다 갔다 할 때 발꿈치를 지지대로 삼아야 되는데 이 발꿈치가 제대로 고정이 안 된다는 것이죠. 하이힐 같은 경우는 뒤, 뒤, 어, 뭐죠? 뒤꿈치가 뾰족하고, 어, 어, 그, 그러니까 그렇고 슬리퍼는 미끄럽고 발이, 어, 발하고 신발하고 제대로 고정이 안 되니까 그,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이힐은 뾰족한 끝 때문에 중심 잡기가 어렵거나 발목이 쉽게 꺾이고요. 슬리퍼는 뒤꿈치 고정이 어려워서 신발에서 발이 빠지거나 밑창이 접히는 거죠. 그러니까 신발을 신었다, 신었는데도 발이 신에서 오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발목이, 발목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운 신발, 그런 신발을 신고 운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런 신발들은 내가 얼만큼 밟고 있는지가, 어, 실제로 맨발로 했을 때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드라이빙 슈즈는 내가 밟은 만큼 느낄 수 있고 차가 반응하는 그런 감각을 살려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운전 시 발바닥의 감각을 그대로 살리는 신발, 그런 신발이 좋은 드라이빙 슈즈죠. 그러면 어떤 신발일까요? 저희 비바미 신발이죠. 비바미 신발. 자, 보십시오. 이렇게 밑창이 얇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발바닥의 감각을 그대로 살립니다. 이 신발 신고 길거리 가다 보면 땅에 있는 자갈까지 느껴지죠. 이렇게 부드러워. 그렇기 때문에 발로, 발이 얼마큼 움직이는지, 내가 페달을 얼마큼 움직이는지 그 힘이 바로 나한테 오고 바로 페달로 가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바미 신발 중에서 드라이빙 슈즈로 권할 수 있는 것은 요, 저, 요 신발, 요 신발은 어번이라고 합니다. 저희 어번 모델인데 발볼 넓이가 일반 신발하고 똑같아요. 그 대신 요 와이드는, 와이드는 발볼이 엄청 넓습니다. 엄청 넓어요. 그 대신 밑창은 되게 얇아요. 그래서 어, 저희 와이드 신발은 어, 뭐야, 발에 문제가 있는 분들, 족저근막염 이런 분들한테, 어, 지간신경종 뭐 이런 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신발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신발은 가볍고, 어, 발바닥의 감각을 그대로 살려주기 때문에 드라이빙 슈즈로서는 아주 최고입니다. 여러분, 많은 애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디서 구매하냐고요? 여기 있습니다. 비바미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